녹색 사회를 위한 첫걸음, 환경표시 인증제도. 환경을 생각하고 지켜가는 것이 무엇보다 소중한 지금 제일이엔에스가 친환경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환경성적 표지란 제품의 원료 채굴부터 생산, 사용, 폐기까지 전 과정에 대한 환경 영향을 계량적으로 평가해 표시하는 국가공인인증제도로, 인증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칠 대 영향 범주인 탄소 발자국, 물 발자국, 오존층, 산성비, 부영양화, 광화학 스모그, 자원 발자국 관점에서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인증 제품은 제품의 환경성 정보를 공개한 제품이므로 환경 신뢰성이 우수한 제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개스킷이란 거의 모든 산업과 가정에서도 사용되는 제품으로 배관재의 이음새 사이에 누설을 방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대한민국 우주의 하늘을 활짝 열게 해준 누리호의 과거 모델인 나로호는 사 센티미터 크기의 개스킷 문제로 발사가 연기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개스킷은 작지만 매우 중요한 구성품입니다. 탄소 중립과 이에스지 경영. 이유 그린딜과 같이 세계는 현재 지구 온난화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 탄소 중립을 지향하고 있으며 각 기업은 이에스지 경영을 통해 실천하고 있습니다. 개스킷으로는 국내 최초로 제일이엔에스가 환경성적표지 인증을 취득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를 목표로 저탄소 인증을 취득 예정입니다. 기능. 친환경 제품은 품질이 낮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개스킷의 성능과 내구성을 강화하여 고객사의 원가 절감 부분에도 크게 이바지하고 있으며 개스킷의 필수 소재인 발암성 등급 삼 군에 해당하는 톨루엔이 사용되지 않으므로 사용자의 안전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과거 제일이엔에스는 세계 최초로 유해 물질인 톨루엔이 사용하지 않는 친환경 개스킷의 개발로 지식경제부로부터 넷 인증과 환경부로부터 환경산업 육성표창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